이 사람들 여권에 비자에 빨간 줄 간 거 누가 책임져요? LG가? 현대가? 누가 책임져요? 그래서 이제 심각해진 거예요. 회사가 나보러 이스타 끊어주고 출장 가라는데 내가 가요? 이제? 이제는 안 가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거 뭐 라이브를 한국 시간으로 일요일날 밤에 하는데 이거 뭐 기다릴 수가 없네요. 계속 소식이 올라오는데 빨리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무슨 사건이 일어나는 건지에 대한 총괄과 이미 좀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 총괄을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일어날 일들, 이제 앞으로 벌어지게 될 현상들에 대해서 지금 미생들, 우리 직장인들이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니겠습니까? 아마 큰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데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시죠. 자, 지금 뭐 뉴스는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알고 계시죠? 뭐 손발이 뭐 쇠사슬에 묶였다, 뭐 LG 에너지 솔루션, 현대차그룹의 지금 합작 인원이 지금 총 해가지고 475명 중에 300명이 좀 넘는 게 한국 사람들인 것 같다. 그리고 뭐 지금 외교부에서 지금 대응하고 있고 이 대통령께서 총력 대응하라고 지시했고 트럼프 대통령한테 어떻게 할 거냐 물어보고 뭐 이런 일들이 쭈르륵 있는데 시간차 순으로 여러분들이 그 당사자라면 아니면 당사자의 가족이라면 생각하면서 시간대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게 미국의 이민국에서 일어난 일을 이 사람들이 비디오로 올렸어요. 보십시오. 미국 시간으로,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이 아니네, 목요일인가? 9월 4일로 나오네요. 9월 4일 조지아에 있는 보냈다고 하는데 최초 신고자가 이 여자라고 합니다. 이 여자 뭐 공화당원인데 4명의 이 여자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조지아 주민을 고용하려는 조건으로 3,200만 달러 세금 감면 받았는데 왜 안 하냐 이러면서 이 여자는 이제 좀 당황하고 있대요. 뭐 자기가 생각하기로는 이 4명의 히스패닉을 잡아라 이렇게 했다는데 이게 말이 돼요? 4명 잡으라고 저 공장을 항의했다고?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체포해서 충격이에요 뭐 이러는데 출동 장면을 보시면 4명을 출동하기 위해 보낸 게 아닙니다. 이제 출동 장면 보여드릴게요. 한국의 언론에서는 안 나온 그냥 그대로 생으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과연 4명을 지금 잡기 위해서 출동하는 부대로 보이십니까? 이건 스와팀입니다. 스와팀. 그래서 딱 보시면은 공장에 입구 틀어막고 안에 있는 직원들 다 빼낸 게 보이죠? 다 빼냈고요. 직원들 다 빼내가지고 줄 쫙 세웠죠. 모든 직원들 여기 바리케이트 치고 아무데도 도망 못 가게 하고선 다 친 거예요. 그리고 서류에 출장 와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거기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 모두 다 이민국에다 신고하고 있는 비자나 그런 서류, 관련 서류들 다 갖고 오라고 지금 한 거죠. 그러고선 한 명씩 전수조사를 했는데 이게 없는 사람들은 호수로 빠져가지고 도망가다가 잡힌 거예요, 지금. 그죠? 호수로 도망가는 사람들도 다 체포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뭐 변명의 여지가 없죠.
그래서 호수에 뭐 빠진 사람들은 건져내가지고 체포하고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해서 한 명씩 한 명씩 서류를 다 조사해서 서류에 하자가 있는 사람들, 그 정식적으로 취업 절차를 밟지 않고선 오신 분들, 출장 비자를 받지 않고 오신 분들은 다 체포가 되는데, 참 이분들 그 한국에서도 깜빵이라는 거 가본 적이, 그 구금센터, 구금 돼본 적이 없으신 분들일 텐데 얼마나 황당할까. 지금 이 가족들은 그래도 다행히 얼굴들 모자이크해서 누가 누군지 몰라서 다행이죠. 이게 다행일 수도 있고 아는 게 차라리 좋은 건지, 참 가족들의 애끓는 마음. 이렇게 해가지고 발목에다가 쇠사슬 다 채우고요. 수갑도 채웁니다. 수갑도. 진짜 여러분들 그냥 감정이입해서 보십시오. 이거 감정이입을 안 하게 생겼습니까? 같은 직장인들 입장에서. 직장에서 갑자기 멀쩡한데 수갑을 찼다. 이거 수갑을 차고 무슨 그 나오는 영화에나 나오는 쇠고랑을 찬 거야. 쇠고랑을. 다리에 팔에. 한국 사람 300명이 이런 상황인 거 비디오로 지금 안 보여주죠, 한국에서. 뭐 한국 뉴스에서도 뭐 좀 나오긴 나오겠지만 다 잘라서 나오겠지만 이게 지금 여기서 올린 풀 영상입니다. 그래도 모자이크는 해줬네요. 아이고, 이거는 모자이크는 해줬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인 300명 이상이 지금 체포됐다고 하고요. 이 보면은 이민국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이런 체포 성과를 올렸다 그러고 막 계속 나와요. 뭐 누구누구 체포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이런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동급이냐고. 아, 진짜 열받네. 이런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동급이냐고. 물론 한국 회사가 잘못한 거 있어요. 뭐 차차 얘기할게요. 한국 회사가 잘했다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게 지금 현상수배범들이거든요. 이런 사람들하고 미국에다 투자하라며 투자하라 해가지고 나온 사람들하고 지금 동급이냐고, 직장인들. 하다 보니까 그냥 화가 났네, 진짜. 그래가지고 300명이 지금 넘는 사람들이 체포가 됐다고 하고요. 한국 사람들. 이 여자가 신고를 제일 처음에 하셨다고 합니다. 하셨다고 했는데, 뭐 저 여자분을 뭐 비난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뭐 비난을 좀 줄이면, 사실 저 여자분도 뭐 이 정도까지 될 줄은 몰랐다 뭐 얘기하는데, 사실 이민국에서도 이거를 오랫동안 보고 있었겠죠. 보고 있다가 순차적으로 요즘에 뭐 LA에서 뭐 식당에 있는 사람들, 뭐 어디 근무하고 있는 멕시코 난민들, 뭐 멕시코 난민? 불법 이민자들 막 이렇게 추방했었잖아요.
그런 사람들 다 쉽게 이제 추방하다가 더 이상 추방할 사람들이 없으니까 이제 회사까지 들이닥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건수 보고 있다가 이번에 이제 들이닥친 걸로 보이죠. 근데 왜 한국이냐고, 하필 한국이냐 이거죠. 그렇죠? 한국 회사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뭐라 그랬어요? 기억나세요? 제가 영상 만든 거 중에 여기 트럼프의 전략, 달리는 트럼프의 등에 올라탔다. 트럼프 전략을 역이용해가지고 현대차가 이제 투자 발표하면서 진정한 신의 한 수를 했다라고 해가지고 이때 만든 영상 중에 이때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 야, 정의선 회장님, 이제 내 직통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제 생기면 바로 전화해. 내가 다 해결해 줄게. 막 이랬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막 기분 좋아가지고 내가 다 해결해 줄게. 어떤 문제든지 다 전화. 너는 나한테 다른 사람을 통하지 말고 나한테 직접 전화해. 막 이런 거 기억나시나요? 혹시 기억나세요? 이랬던 트럼프 대통령 믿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 믿을 수가 있어야지. 트럼프 대통령한테 기자가 물었습니다. 뭐라고 물었냐면요. 아유, 뭐예요? 왜 그래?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어? 극우 뭐 그런 거 좌파 뭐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오케이? 깨끗하게 봅시다 우리. 방송을 못해. 그래. 없는 죄만 불법 행위 했다는 거 오케이. 그거 다룰게요. 내가 좀 있으면은 이제 불법 행위 했다는 거 다룰게. 조금만 기다려. 오케이? 제가 한국이 잘했다는 거 아니에요. 한국도 잘못한 거 있어. 그거 다룰 거야. 그러니까 좀 싸우지 말고 있어. 조금만 기다려. 방송이 진행이 안 돼, 이렇게 하면. 오케이? 자, 트럼프 대통령한테 뭐라 그랬냐?
There has been some pushback on that, though, from South Korea already, and of course, they pledged to invest 150 billion in the U.S.
Well, and they have the right to sell cars and things in our
자, 한국이 엄청나게 투자했는데 지금 체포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당신들은 우리나라에 와서 차를 팔 거잖아. 약간 이게 지금 도와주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도와주지 않겠다는 얘기죠. 내가 언제 그 정의선한테 전화하라 그랬어?
country.
약간 이런, 지금, 야, 이거 약간 좀 어디서 보던 그 양모치 같은 그런, 이런 언사를 하시면은 좀 우리가 당황스럽죠. 자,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 일어난 일이고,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일이었고, 이제 앞으로 일어날 일. 한국 회사가 잘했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지금 댓글에서 싸우고 있듯이 입장을 바꿔봐서 생각해라. 한국에 불법 취업자들이 들어와가지고 불법 여행 비자로 와가지고 일하는 거 너네들 뭐라 그러지 않느냐. 한국에서도 그런 거 얼마 뭐라 그러면서 왜 미국에서 일어난 거 가지고 지금 이렇게 난리 법석을 떠느냐. 한국 사람들이기 때문에 감정이입을 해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비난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봐요. 이제 한국에서 잘못한 거 봅시다. 지금 미국이 난 잘못했다고 보는데 이제 한국에서 좀 잘못한 거 뭐냐면 회사만 믿었는데 하고서 한 거죠. 이게 뭐냐면 지금 트럼프 들어와가지고 사실 바이든 정부 때도 그렇고 출장을 보내는데 이게 보시면은 한국 사람들이 출장을 올 때 가장 많이 쓰는 게 ESTA 비자랑 B1 비자거든요. B1, B2 비자. 이거를 많이 오는데 여기다 잘 정리해 놨듯이 ESTA 비자로 오는 분들이 인터뷰를 잘못해서 돌아갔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러면서 한국 사람들은 뭐냐면 야, 그걸 받고 오면 안 되지 라는 얘기를 하기보다는 우리가 여태까지 어떻게 했냐면 야, 거기에서 이민국 통과할 때 일하러 왔다는 얘기만 하면 안 돼. 그거를 교육시켜서 보냈단 말이야.
거짓말을 하라는 거, 솔직히 얘기하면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여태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통과하는 게 관행이었으니까. 관행이라는 게 통한다고 해서 그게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한국에서의 그 약간 좀 안 좋은 문화 중에 하나가 유두리라는 거잖아. 아, 요 유두리 있게 뭐 해주고. 근데 미국은 신용사회이기 때문에 한번 당하면, 한번 걸리면 크게 걸린단 말이에요. 모든 게 이렇게 신용사회이기 때문에 봐주는 듯 하다가 한번 걸리면 제대로 걸리는데 이번에 제대로 걸린 거죠. 이스타는 사실은 갖고 있었던 분들은 여기에 지금 줄 서 있잖아요. 여기 줄 서 있는 것 자체가 안 돼요. 관광을 왔는데 왜 회사를 출근을 해요? 안 돼. 이스타로 오신 분들은 여기에 줄 서 있는 것 자체가 그냥 구금, 강제 추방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이스타로 오신 분들이 좀 있었던 거고, B1, B2 비자는 뭐냐면은 와서 회의를 하는 건데 회의까지는 오케이. 관광 상용이라고 하는데 상용 비자라서 와서 회의를 하거나 이렇게 몸을 쓰는 게 아니라 회의를 하는데 건설 현장에 지금 와 있으니까 B1, B2이신 분들도 지금 다 구금이 된 거죠. 이런 상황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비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 거냐? 한국 회사들도 잘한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상황인 줄 알면서 보낸 거 잘못한 거죠. 뭐 미국이 그렇다고 해서 잘한 거냐? 미국은 이게 잘했다 못했다. 제 생각에는 좀 너무 너무한 것 같아요. 너무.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느냐? 저분들은 자기의 의사에 따라서 나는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하고선 한국으로 돌려보내주시오 하면 송환이 될 겁니다. 지금 뭐 국무부에서 외교장관 뭐 이런 뭐 대통령이 뭐 대응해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도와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긴 하지만 원래대로라도 그냥 저분들은 비자를 받고 비자에 상응하지 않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냥 추방이야. 저렇게 멕시코 뭐 저기 남미 분들 그 비자 없이 불법으로 막 이렇게 막 수영을 해서 오든지 막 철조망을 뚫고 오신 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기에 구금되고 막 저기에 강제로 노역을 하고 무슨 뭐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니까 이분들은 이게 이제 그 detention center 안에서 이런 detention center 안에서 detention center가 또 되게 많아요. 이 구금 센터 안에서 이제 신청을 하겠죠. 나 나갈래요. 나 한국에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제 며칠 안으로 송환이 될 겁니다. 그게 앞으로 일어날 일이에요. 저 300명 넘는 인원들은 한국으로 올 겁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네, 관행적으로 하다가 제대로 걸린 겁니다. 아마 미국에서도 봐주고 봐주다가 요번에 건수 하나 물은 거죠. 본보기로 걸었는데, 자, 이제부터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LG가 됐어. 내가 LG야. LG 회사 직원인데 LG가 나를 보냈어. 지금 여기 갇혀있는 거 꺼내주는데 무슨 총력을 기울여가지고 지금 출장자들 다 취소시켰고요. 출장 오시는 분들 다 취소시켰고, 일단은 구금돼 있는 사람들 빨리 복귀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복귀하는데 돈을 쓰겠죠, 회사가. 이제 문제가 뭐예요? 문제가 몇 가지가 일어나는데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laughs> 요거부터 이제 골 때려집니다. 내가 직원이야. 출장을 가라 그래. 근데 출장을 갈 때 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와요. 여기 나와요.
이렇게 온라인 커뮤니티에 나와. 제가 미국 출장 가게 됐는데 이스타 발급 받았는데 이래도 되나요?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일하면? 이런 글들 올라오잖아요. 회사가 나보러 이스타 끊어주고 출장 가라는데 내가 가요? 이제? 이제는 안 가죠. 가겠어요? 안 가겠지. 내가 여러분들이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직장인이야. 지금 여기에 LG건 현대건 무슨 현대 협력차건 협력사건 출장 가라는데 비자 이스타 가지고 가라 그러면 가요? 안 되지. 이제 이거 철장에 쇠고랑 차는 걸 봤는데 누가 가? 안 가요. 안 가죠. 누가 가? 그리고 지금 저 돌아오는 300명, 300 몇 명 지금 돌아오시는 분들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비자에 여권에 빨간 줄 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신혼여행으로 하와이 못 가요. 가족 여행으로 하와이에서 뭐 모이고 싶어. 한국 하와이에 놀러가 못 가요. 미국령 못 가요. 괌 못 가요. 미국 다시는 못 들어와요. 캐나다 갔다가 미국으로 나이아가라 폭포 보고서 넘어와 못 넘어와요. 다시는 못 가요. 아, 가족들까지도 못 와요? 이 사람들 그 여권에 비자에 빨간 줄 간 거 누가 책임져요? LG가? 현대가? 누가 책임져요? 와, 이제 그래서 이제 심각해진 거예요. 이제 저 300 몇 명 되는 사람들도 여태까지 300 몇 명만 있었던 거 아니에요. 저기 그렇게 반려돼가지고 이렇게 이스타로 받고 출장 왔다가 말 잘못해가지고 돌아가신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수십 명이 아니야. 수백 명 단위야. 회사마다 얘기 들어보면 누구 왔다가 돌아갔대, 뭐 인터뷰 잘못해서 돌아갔대, 그런 얘기가 그동안에 수십 년 동안 계속 있었던 얘기인데 이번에 대대적으로 미국에다가 투자하라면서, 그래서 미국에 투자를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보내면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다 이렇게 다 여태까지 돌아온, 그러니까 우리가 관행이라고 했던 건데 이제부터는 가겠습니까? 안 가죠. 미국에 출장을 해야 뭐 라스베가스에 무슨 뭐 CES를 보러 와야 되는 출장을 가야 되는 회사로 지금 개미라이프님이 직원들이 이직은 가능하냐? 내가 CES 같은데 출장을 가야 되는 회사에 뭐 해외 영업 직업으로 이직을 한다. 야, 미국 출장에 결격 사유가 있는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해줄 거야? 이거는 현대, 뭐 LG, 뭐 협력사 이런 사람들이, 이런 회사들이 이 사람들을 미국에서 송환하는 거에만 집중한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받은 피해에 대한 피해 보상금도 줘야 된다고 봐요. 굉장한 피해를 받았지. 이제는 평생은 미국이라는 땅에 들어올 수도 없는데 미국에 못 들어오는 게 큰 피해냐? 어떤 분들한테는 큰 피해가 아닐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한테도 큰 피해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이게 지금 그런 상황이고, 이제 골 때려지는 건 뭐냐면 제가 조지아에 있어 봤거든요. 조지아에다 공장을 지금 막 세우고 있잖아. 뭐 LG 에너지 배터리 공장 막 이거 막 세우고 있잖아. 한국 사람 왜 많을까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해 봤어요? 여기에 한국 사람들 왜 많을까? 한국 회사니까 한국 사람이 많을까? 기술 보안 때문에. 아, 뭐 이게 건설하는 데서 얼마나 기술 보안이 있겠어요.
이게 왜 한국 사람이 많냐면요. 이 동네에서 근무해 보신 분들은 알아. 여기서 사람들을 이렇게 직원으로 채용을 하려면은 미국에 있는 현지 직원들을 데려와야 되잖아요. 일단 연봉을 많이 주면은 뭐 좋은 사람들 오겠지. 근데 이 시골 땅에 돈 싸게 하려고 만들기 때문에 또 연봉을 작은 사람들, 그 시골에 있는 분들을 끌어올리잖아요. 뭐 좀 과장하면은 10명을 인터뷰해가지고 괜찮다 해서 10명을 예를 들어 추렸단 말이에요. 8명은 그 약물 테스트 있죠? 드러그 테스트에 통과를 못해. 이 동네. <laughs> 아, 진짜 웃긴 동네라니까. 여기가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 좋아하는 조지아 그 아틀란타 그 도시에서요, 꽤 떨어져 있어요. 2시간, 3시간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공장이. 왜 완전 시골이야. 농사 짓고 막 이러신 분들인데, 아니, 이렇게, 그게, 이분들을 고용하는 게 쉽지가 않아. 사람을 고용. 그러면 2시간, 3시간 떨어져 있는 아틀란타 같은 대도시에서 오면 되지 않느냐. 돈을 줘야 그 사람들이 오지. 그러면 이제 연봉 올라가지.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을 고용하라는 건데, 미국 사람들은 또 이게 힘든 일을 안 하려고 하잖아요. 힘든 일 할 거면 돈 많이 줘야 되고. 이게 지금 엄청난 일이 터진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 미국이 선진국이지만 되게 후진국적인 면을 갖고 있는데, 그 후진국적인 면, 그러니까 약간 개발, 이게 되게 선진국적인 도시에 사는 사람들 말고 약간 개발이 덜 된 동네에 사시는 시골 분들, 그 사람들이 지금 고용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람들 고용은 너무 어렵고, 뭐 약물 검사 테스트를 못해, 뭐 돈도 많이 못 줘. 이 공장에 대한 공정 진척이 이제 거의 올스탑이죠. 한국 사람들 300명이 여기 들어가가지고 일을 하잖아요. 그럼 미국 사람들 거의 300명 곱하기 한 사람당 2명에서 3명 정도의 역할을 할 텐데, 이제 한국 사람들은 8시간도 안 지키잖아요. 한국에서야 8시간, 뭐 주 40시간 50시간 뭐 지키죠. 미국에 오시면은요, 출장 오신 분들 알죠. 아주 갈려 나갑니다. 갈려 나가. 하루에 뭐 10시간, 15시간 일해. 이분들 엄청 고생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미국 사람들한테 15시간 일해라 그래봐. 절대 못하지. 이분들 밤낮 없이 일하는 분들 지금 이분들을 지금 쫓아내고 누구로 채울 거야? 다 멈춘 겁니다. 다 멈춰. 이제 공장 짓는 거는 거의 올스탑입니다. 뭐 물론 천천히 가겠죠. 그런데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뭐 미국에서 투자가 활발히 일어나가지고 뭐 공장이 빨리빨리 지어지거나 그게 될 거냐? 어떻게 될지 이제 두고 봐야 되고요. 이제 문제는 뭐냐? 비자를 그러면 이제 제대로 해가지고 한국 사람들 보내면 되지 않느냐? 자, 이제부터가 문제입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 여기 나오죠. 단계로 치면 이스타가 제일 위험하죠. 이스타는 놀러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이아가라 같은 데서는 체포 안 해요. 나이아가라, 라스베가스 이런 데서 체포 안 해. 이스타는 놀러 오는 거거든. 근데 이스타 비자는 이제 못 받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B1, B2 상용 비자를 갖고 와야 돼요. 근데 상용 비자는 갖고 와도 회의만 참석할 수 있어. 회의실에만 있을 수 있어. 저렇게 뭐 안전모를 쓰고 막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 그러면 이제 무슨 비자를 받아가야 되냐? 투자회사기 때문에 투자 이민 E2 비자, E1, E2 비자, 2 비자, 그 다음에 L1, L2 비자 이런 걸 받아야 되거든요. 뭐 단기 출장, 단기 뭐 그런 거. 근데 문제는 뭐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투자 기업용 E2 비자 두세 달 소요. <laughs> 어떻게 가 출장을? 야, 저기요, 미국에 급한 일 터졌는데 지금 가가지고 저기 라인 잡을 사람 필요합니다. 지금 전문가 파견해 주십시오. 잠깐만요. E2 비자 받을 거 갈게요. 자, 오늘이 9월 6일이니까 크리스마스 때 뵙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됩니까 이거? 미국 공장 지금 거의 all stop이 all stop. 이건 지금 all stop을 하겠다는 거지. 네, 트럼프가 지금 이게 머리가 제대로 생각이 됐다면 이 비자 해가지고선 이렇게 할 수가 없어. 공장 all stop 되는 거 이제 들으면은 이거 가지고 또 협상하겠지. 야, 한국은 비자 뭐 면제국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풀어줄 테니까 돈 더 내놔. 뭐 또 하겠지. 충분히 여태까지 한 행동들을 보면은 그러지 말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그럴 것 같습니다. 뭔가 꿍꿍이 같지 않으면 이거 안 돼. 지금 여기 두 달, 세 달 토요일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 L1, L2 비자 받고서 오신 출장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분한테 들어보니까 서류가 이만큼이래, 이만큼. 내가 미국에서 살면서 뭐 있어야 되는 그 재정이 있어야 되니까 한국에 있는 뭐 통장, 무슨 뭐 집, 뭐 그런 거 재정 관련된 서류 이만큼, 뭐 우리 가족들의 뭐 범죄 결격 사유가 없는 거 이만큼, 뭐 이게 지금 서류에 변호사 써가지고 몇백만 원 들여가지고 서류 이만큼 준비해가지고 가면은 얘네가 두세 달 있다가 인터뷰 잡아줍니다. 이렇게 인터뷰 잡아주니까 못 오지 이제. 이제 그러니까 비자는 빨리도 안 나오고 나오는데 돈도 많이 들고 그러니까 여태까지 이스타와 B1 비자를 쓴 건데 뭐 그렇게 하는 게 맞느냐? 비쌌기 때문에 이렇게 편법을 꼼수를 쓰는 게 맞느냐? 물론 꼼수를 쓰면 안 됐는데 꼼수를 안 쓰고 이제 정식적인 절차로 가려고 하면 예를 들어 저런 300명을 보내야 돼. 못 보냅니다. 못 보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출장 미생들, 우리 같은 미생들, 직장인들 출장 가세요. 그러면은 회사한테 우리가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죠. 비자 주세요. 비자 없으면 못 가요. 옛날에는 이스타도 아 깨림직한데 아 그래도 가긴 가라니까 가야지, 까라니까 까야지, 약간 이런 식으로 출장들 오셨잖아요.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뭐 인터뷰 철저히 준비해가지고 그 이민국에서 공항에서 인터뷰할 때 나는 절대 일하러 온 게 아닙니다. 나는 미팅을 하러 온 것도 아닙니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 뭐 훈련하고 맞잖아요. 그런 거 이제 하나도 안 통하는 거지. 다 봤잖아 이거. 그러니까 이제 자 잠깐만, 잠깐만. 진짜 닉네임이 왜 저래? 자, 그래서 앞으로 아씨, <laughs> 나 진짜 좋겠다. 갑자기 정치 채널이 됐어. 자, 제 채널은 원래 자동차와 미국 생활과 이런 걸 리뷰하는 채널이었는데 정치 채널이 됐어. 아무튼간 이제 앞으로 벌어질 일들, 출장이 되게 어렵게 됐다. 두 번째, 이제 회사가 꼼수로 출장 가라는 거는 해결됐으니까 직장인들 입장에서는 좀 시원해졌지. 왜냐면은 회사 출장 가면서도 깨림직했던 게 사실 직장인들이잖아요. 아니 무슨 비자를 있다는 걸 여행을 본 비자를 줘놓고서 출장 가라고 하니까, 특히 중소기업들 다니신 분들은 까라니까 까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당당하게 거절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겼죠. 나는 이제 불법 체납자가 되고 싶지 않다. 안 가겠습니다. 할 수 있는 권리가 생겼으니까 직장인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좋은 거. 회사들 입장에서는 발등에 큰 불이 떨어졌죠. 미국의 투자는 이제 어렵다. 미국의 투자와 미국의 이게 진행하는 거는 현지 직원들 써야 되는데 이건 회사가 더 잘할 거예요. 저런 조지아, 알라바마 같은 시골 공장에서는 이렇게 사람 인건비도 싸지만 인건비 싼 인건비로 저런 걸 짓는 거 한국 사람들보다 엄청나게 더디게 지어질 거다라는 거. 그러니까 모든 진행에 지금 프로젝트의 시간과 이런 시계열이 다 틀어졌다는 거예요. 로봇으로 다 대체하면 되지 않느냐? <laughs> 뭐 아틀라스 로봇으로 다 대체되겠지. 대체되는데 공장 짓는 것도? 그래서 이건 좀 어렵다. 그 다음에 지금 댓글에 나왔는데 미국 변호사들만 지금 또 이민국 변호사들, 이민 변호사들 또 지금 이제 또 호재지, 호재. 저런 사람들 통해서 이민법으로 이제 뭐 이렇게 출장 보내는 것 때문에 그런 거 대리해주는 변호사 한국에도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뭐 대리해가지고 비자 받아주는 거, 그런 업체들이 이제 호황되겠죠. 지금 이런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었다라는 거. 아무튼간 빨리 detention center가 되게 좋지 않다고 벌레가 듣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사립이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게 사립이야, 사립. 미국은 감방도 이렇게 나라에서 지은 게 있지만 이게 숫자가 너무 모자라니까 사립이 이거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이런 거를 갖고 있는 회사들한테 주식 투자하면 얘네가 또 배당도 많이 줘. 그래서 얘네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어쩔 수 없이 이익을 추구하면서 운영할 수밖에 없는 구금센터거든요. 깜빵인데 이게 뭐지? 수익금이 나와야 되잖아. 정부에서 돈 받고 그거 이게 최대한 조금 주고, 그러니까 이거 열악할 수밖에 없지. 이런 데다가 또 한국 사람들 구금해 놓은 거. 아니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 이런 범죄자들하고 똑같냐고. 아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갱하고 무슨 뭐 약하고 막 이런 약을 들여온 것도 아니잖아. 물론 범죄인 범죄인데 그 범죄의 가중이 있잖아요. 무슨 뭐 이런 사람들 취급하듯이 이런 취급하는데 우리가 굳이 미국으로 출장을 보내야 되느냐. 아마 이런 여론이 이제 일으키면서 앞으로 벌어질 일들은 그 정도로 예상이 되네요. 그죠? 어떻게 될지 또 지켜보시고요. 또 뭐 더 업데이트 있으면 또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